Yes, it's time for the big show, baby!
아, 감사합니다. 틱스님.
아, 뭐가 땡겨라. 아, 뒷거 땡겨. 아.
이렇게 많이 하면 피곤하죠, 게임. 예, 피곤하네요.
아, 플코 때문에 피곤하다.
Challenger. Come on, let's go! Yeah, nice pass!
Nice shot.
Good job. Nice. Come on, let's go! Nice pass!
다 있네, 좋아.
까비요.
좋아, 좋아. 아, 10분 확인.
행복한 강냉이님 어서오세요.
오호!
Nice shot. 예, 운이 좋아요. 지금 운이 저희가 좋은 것 같아요. 아, nice block.
빼니.
아, 여인형 block감 쩔어요. 진짜. 아.
아, nice.
Yeah, nice pass!
Nice shot.
Nice.
방송 시작한다니까 여인형이 갑자기 이상해졌죠? 네. 아, 안 하던. Nice block.
지분크루즈! 빼니 달려!
아, 여인형.
Nice pass!
아.
까비요.
우와. 너무 죽였는데.
한참 쉬었다지.
Yeah, let's start!
아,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 좋아요, 좋아.
Wide open!
Nice shot.
It's so easy. Yeah, yeah. Excellent. Come on, let's go!
아, 명가 얼러님 리아예요.
아이고.
까비요.
도브레, 뒤에서.
니라고 그래, 이 새끼.
아, 나는 임마, 기본이랑 기본만 낫겠어, 임마.
형이 10분 다 있다고 전화해놓고는. 아, 나 쏠걸.
좀 불안 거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왜 칼이 안 되지?
잡아, 잡아, 잡아.
내 거, 내 거.
나. 아, 나 패.
없다, 없다, 없다. 10초 해야지.
아, 쏘리요.
10.
Nice 리바.
아, 천천히 하자.
아우, 짐승 한번 쏠라는데.
Nice pass! Nice.
나패요.
바로 공격. 샤샤.
Assist!
네, 패스가 진짜 좋았죠, 지금. 슈페. 아, nice 리바.
일부러 안 뜬 거야.
아, nice.
어, 알았어, 알았어.
아, 좋아, 안 돼. 됐어.
Wide open!
아, 겹쳤다. 팬이 형이랑. 안 발려, 안 발려.
나패요.
So easy. Yeah, yeah.
Yeah, let's start.
아, 뭐야, 이 사람.
아, 식당했네요. Sorry요.
파포 잘못이지.
아.
니가 왜 미안해.
Come on, let's go.
어, 미안하다, 야. 아, 나.
어, 넘어졌다. 추가, 추가, 추가.
Yeah, nice pass. Yeah, nice pass.
아, 나 sorry요.
따라온다.
아, 이제 좀 집중할게요. 채팅창 전화는.
Wide open. Good job. Nice move.
Nice.
늦었죠?
Yeah. Start.
Good job.
Jump shot.
좋아, 가자.
아, 걸렸다.
튀었어, 튀었어.
Good move. Yeah, man, nice block.
쥐고메루주.
Yeah, nice pass.
Nice shot.
Nice play.
Nice. Start. Come on, you can do it.
갑자기 스코어 안 한다.
아, sorry요.
자, 완전 할 수 있어. 자, 저 뭐하나 나한테? 뺀이다. 맞아, 뺀이다.
Come on, let's go. Come on, come on. Nice pass.
그렇지.
아, 까비요.
Nice play.
마페까지 떴는데 발렸네.
Nice assist. Good move. Start.
아, sorry요. 아, 블락이 안.
Hey, nice play.
자, 집중하자. 가자, 가자. 뺀이야.
어, 스포 안 한다. 안 하면 좋지.
안 하면 좋지.
Yeah, nice pass.
나패요.
Whoa, look at the assist.
아, 스코어가 lag인가 봐. 막, 진짜 막 돌아다녀.
Sorry. Come on, let's go. Nice pass.
이거 봐, lag이야, lag.
Sorry.
No goal.
Nice 리바.
Wide open. Three-pointer.
리바 있잖아, 뺀이.
아, nice.
Pass.
저 좋아하네? 아, 개구리였지?
Yeah, let's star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없어. Nice, 리바. 이쪽, 이쪽, 이쪽.
네.
가자. 가자, 북사. Nice.
아, nice.
Nice assist.
Nice 드시에.
Yeah, let's start.
아, 좋아, 좋아. 자,
아, nice죠?
Oh my God! I love this game.
스카트 피펜.
Yeah, let's start.
완전 센스죠.
Turnover.
야, 야, 빼냐, 빼냐.
Wide open.
그렇지.
아, nice. Cash 덩크죠, cash 덩크.
완전 런앤건이죠?
Cash 덩크. Cash 덩크.
무조건 뛰어, 공격해.
Slam dunk.
어디 봐. 아, sorry요.
Guys, I'm sorry.
Good job.
Oh, wow, guys, Come on, let's go.
가자.
어우.
아, nice죠?
Nice.
Nice.
Good work.
아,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아. 까.
아우.
걸렸다.
Wide open.
먹었네. 아우.
아, 소리요?
아우.
Yeah, yeah.
아, 예, 지금 좀 피곤해요.
가자. 맞아.
아, 스틱스님 고맙습니다.
오.
Wide open.
Nice.
Nice shot.
Great pass.
Good job. Hey, nice play.
Yeah, let's start.
예, 빼니 형이 스포 센스가 많이 좋으시죠?
어머.
까비요.
못하는 게 어딨어. 다 잘하지.
슈펌 다 했다고 좋아하셨잖아요, 샥형.
<laughs>
이 녹화 경기인 거 줍센.
폼이 그냥 다
어이, 니마.
줍센이죠?
나 쏜다, 3점.
줍센.
See that flash? Yeah, nice pass.
됐어. Nice.
Nice.
Great pass.
제가 하나 줍는 것도 리바한 거랑 똑같은 거죠? 예, 하나 줍는 것도.
그럼.
예. 일부러 주워요.
오.
예. Nice.
아, 패스! 3점. 와, nice.
들어가죠, 이거. Nice.
나 봤어. 뛰어가는 거.
Come on, let's go.
아, 토토님 리아이요.
없다.
아, 깨비요.
아.
그렇죠.
좋아, 좋아.
빼니 형 다 잘하죠. 예.
That boy quick. Three-pointer.
죽음의 루즈!
Nice 죽음의 루즈.
어, 와, 젠장 안 했어. 패스했는데.
Hey!
어디냐?
튕기고 딱 정해 시간 끝난다.
어, 저기서 이제를.
아, 진짜 lag 있네요. 튕길 것처럼 lag 있네요.
뭐야?
Good job. Good move.
카포! 됐다! 그렇지.
나패요.
Nice.
아, 완전 꿀이죠, 이것도.
Great pass.
아.
Nice assist. Excellent.
Come on, let's go.
좀 끝난 거라서.
자, 끝났는데 뭐.
별로 상관없죠?
어, 박빙도 아니고.
아, 좋았어요.
어, 죽음의 루즈!
와, nice 골라.
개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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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Good pass.
No goal.
나패요. 아, 뭐야. TV 냈는데?
슈가 뺐잖아, 슈가.
TV 냈는데?
죽는데.
아, 나 진짜.
아, 줍센. 줍센이에요.
나 한번 주면 안 될까?
Come on, you can do it.
나 조단, 나 조단, 나 조단, 나 조단.
네.
Slam dunk.
아, 발, <laughs> 빼니 형.
나 주면 안 될까?
나 달라, 나 달라.
Nice shot.
Dunk on you, fool.
네, 이겼네요.
신나.
저희가 이겼어요.
수고요.
네, 수고요.
아유.
Yeah, you're the winner.
아, 이거 슛 안 하고 어시했는데 슛 안 되네.
14분이 났어. <laughs> 뭘 슛을 안 해.
자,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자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수고했다.
시청자들 지금 많아? 100명 돼? 말 안 하죠.
아, 28연승 했어요. 28연승. 28연승. 하고. 아, 미리평 감사합니다.
아, 미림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예, 방종할게요. 예. 아, 강퇴됐죠?
오, 오.
아, 보셨죠? 지금 보셨죠? 저 강퇴당했어요.
피죠?
강퇴당했어요.